자, 보자. 지현아, 봅시다. 끊어읽기의 이제 방법들 하나 정리해 봅시다. 구체적으로. 자, 초보일수록 몇 개로 짧게 끊어서 읽고, 그죠? 단어 몇 개 가지고 이렇게 몇 개 짧게 이렇게 끊어. 고수라면 길게 끊고, 원어민이 어떻게 하니? 웬만하면 안 끊고 그냥 문장 자체를 쭉 읽으면서 머릿속에 정리가 될 거야, 내용이. 그죠? 그래서 초보면 몇 개 단위로 짧게 끊고, 고수면 더 길게 끊고, 원어민이면 안 끊고 하겠지. 즉, 끊어읽기를 하는 과정을 통해 영어 실력이 올라갈수록 끊으면서 읽고 결국에는 원어민처럼 끊어읽기를 하지 않고 그냥 읽으면 무슨 내용인지 이해할 정도로 결국 뭐냐면 읽고 이해하는 사고 단위의 길이를 계속 늘려가는 것이 끊어읽기 목표야. 다시 읽고 이해하는 사고 단위의 길이를 계속 늘려가는 것이 끊어읽기의 목표야. 즉 끊어읽기의 덩어리를 길이를 점점 길게 하는 게 목표고, 즉 원어민처럼 안 끊어도 되게 하는 게 목표야. 여기서 안 끊으면 큰일 나. 여기서 끊어야 되는 거야 꼭. 이게 아니라 안 끊어도 될 정도가 되도록 연습을 하자는 얘기지. 그래서 I'm a boy는 끊어읽기를 하지 않아도 우리는 한 번에 읽고 문장의 의미를 알 수 있다. 하지만 아래 문장 보세요. Of all the ways that automobile damage the urban environment and lower quality of life in big cities feel as maddening and unnecessary as car alarms. 해석돼? 안 되지. 길단 말이야. 그럼 이제 끊어읽기를 해야 된다는 거지. 차근차근 내용을 파악해 나가야 되지. 자, 가장 짧은 단위 뭐라고? 단어고. 그 다음 뭐 한다? 구와 절. 단어들의 덩어리인 절과 구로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수준별로 한번 이렇게 다룰 수 있다는 얘기야. 초급자, 중급자, 좀 고급자. 원어민은 뭐 그냥 쭉 읽겠지. Of all the ways that automobiles damage the urban environment, about quality of life 이렇게 읽겠지. 봅시다. 초급자니까 최대한 최소 덩어리를 끝난 얘기지. 모든 방법들 중에 자동차들이 피해를 주는 도시 환경에 그리고 낮추는 수준을 삶의 큰 도시들에서 거의 없다. 열받게 하고 화나게 mad 미치게 하는 거야. 불필요한 게 자동차 알람만큼. 이렇게 되고 내가 아, 이 정도는 아니야. 그럼 좀 더 길게. 모든 방법들 중에 자동차들이 피해를 주는 도시 환경에 그리고 삶의 질을 낮추는 큰 도시들에서 거의 없습니다. 화나게 하고 불필요한 게 자동차 알람만큼. 아, 난 더 이상 더 할 수 있어. 그럼 기본적으로 접속사 이런 건 끊어야겠지. 단어들의 길이가 더 기니까. 모든 방법들 중에 automobile damage the urban environment. 뭐야. 자동차들이 도시 환경에 피해를 주는 그리고 lower the quality of life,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큰 도시들에서 거의 열받게 하고 불필요한 것이 없습니다. 자동차 경적들만큼. 다르다는 얘기야, 이렇게.
결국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지. 어떻게 점점 더 끊어읽는 기준을 어떻게 더 어떻게? 태경아 어떻게? 더 길게. 그러니까 아, 내 친구 옆에서 여기서 끊었는데 아, 여기서 끊는 거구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읽으면서 머릿속에서 덩어리 기준들 주어 동사에서 끊어읽을 정도로 내가 정리 안 되면 주어 동사에서 끊으란 말이야. 아니면 주어 동사까지는 할 수 있으면 주어 동사까지 끊으면 돼 이렇게. 그게 아니라 한번 요 정도의 문장은 내가 한번 읽고 이해가 되면 그 문장 끝에서 읽으면 되는 거야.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서 끊어도 돼 당연히. 단 끊는다면 어디서 끊는다? 막 이런 데서 끊으면 안 될 거 아니야. 런 이렇게 끊으면 안 되잖아. in 이렇게 끊으면 안 될 거 아니야, 그지? 예. 단어도 마찬가지야. 뭐 이렇게 더 이렇게 끊으면 안 되겠지. 덩어리들의 끝에 덩어리들 끊는 거고 그 끊는 거는 무조건 어디서 끊고 뭐 끊으면 뭐 끊을 필요 없고 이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궁극적으로 이걸 간다. 그래서 이게 끊었는데 나 여기서 끊었는데 이해가 안 되면 그 질문하라는 얘기야. And lower 보자. Lower. Lower 보자. 품사가 뭐야? Lower 품사를 생각해봐. 지훈아 뭐지? Lower의 품사? 동사야. 그치? 이런 게 보여야 된다고. 이게 안 보이면 내가 해석이 안 된 거고 다시 해석해야 돼. 동사 앞에 and가 연결한 게 뭐야? 자, 자동차들이 피해를 주고 동사야. 그 다음에 낮추는, 떨어뜨리는 이게 동사란 말이야. 이게 돼야 돼. 이런 것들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문장 구조를 파악하고 끊어읽기를 하고 하는 거란 얘기지. 또 부정조도 해석해야지. 거의 없다. 또 as as, as 해석 안 하고 as 해석 이런 것들 다 파악해야 된다는 얘기지. 됐습니다. 정리.